One touch 딸깍. 저 이거 작업하는데 한 10분 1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자, 안녕하세요. 저 세아컴퍼니 김 소장입니다. 오늘 저 현장 컨텐츠 여기 뭐죠? 피디님 뭔 것 같아요?
홈바 같이 생겼는데요.
홈바에 좀 이제 조명이 없으면 섭섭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명 설치하는 방법을 좀 이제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자, 준비물은 우리 요런 이제 가구 매입 스위치류 안전기가 필요하고, 그리고 이거 많이 사용하십니다. 히든 터치 스위치예요. 히든 터치 스위치가 뭐냐? 이런 이제 한 벽면에 이렇게 숨겨 가지고 터치를 하면 on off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요 상판 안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터치를 시킬 거예요. 뭔가 안에 구조물이 가리고 있어도 얘를 눌리면 이제 반응을 해요. 그래서 요거 있고, 또 제가 좀 잘 사용하는 거 있죠? LM 마그네틱. LM 마그네틱. 그리고 조명 기구류를 예쁜 걸 부착을 할 건데, 뭐 요런 볼램프류 예쁜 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천장이랑 이제 우리 자주 쓰는 서포터 그런 거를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빛을 조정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작업하실 때 필수 요소죠. 전기만 하나 당겨 놓으시면 돼요. 저희는 어디를 당겨 놨냐? 여기 보시면 저희가 요 콘센트 하나 만들어 놨죠. 저기를 홈바 조명 전원으로 사용을 할 겁니다. 그거 해놨고, 저희가 요 세라믹입니다. 세라믹 이제 타공을 해서 얘가 이렇게 심기겠죠. 이렇게 심길 수 있게 작업을 해놨다.
이게 난이도가 꽤 있는 작업 같은데 전선 뭐 작업이나 이런 건 어떻게 하시는지.
사전에 계획만 잘 해놓으시면 돼요. 밑에 이제 전기 콘센트 만들어 놓고 전선으로 빼놓고 직결로 하셔도 됩니다. 오늘 뭐 편한 대로 하시고, 전선을 뭐 날릴 수 있는 구멍 확보 그런 것만 계획만 좀 잘 해놓으시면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저 이거 작업하는데 대략 한 15분 컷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구멍을 미리 하나 뚫어 놨거든요. 가구 작업하면서 이 구멍으로 전선을 낚아줍니다. 그러면 이게 뭐다? 이제 첫 단 시작하는 전원 스타트 부분이에요. 이 스타트 부분이 이렇게 디귿자로 한 줄 쭉 올라가서 이렇게 디귿자로 심길 거예요. 심기고 거기에 맞게 저희가 조명 틀을 재단을 해가지고 실리콘으로 부착, 전원 투입 하면 끝. <laughs> 자, 치수에 맞게 제가 재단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실리콘으로 부착을 할 거예요. 뭐 별거 없습니다. 자, 접착용 실리콘 하나 준비해 주시고 발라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전선을 낚아놨죠. 피디님, 이게 아까 제가 말했죠?
전원 스타트.
전원 스타트 맞아요. 그리고 one touch 딸깍 끝났어요. 연결 끝났어요. 그리고 요거를 실리콘 도판 쪽으로 딱 붙여주시면 돼요. 끝. 실리콘 굳을 때까지 테이프 좀 붙여 놓으면 좋겠죠. 두 번째 재단 틀입니다. 정확하게 재단이 됐고요. 절묘한 감각으로 쫙 붙여 주고. 자, 요 세 번째 레일 마지막 end cap입니다. End cap을 원터치로 딱 꽂아 주시고, 이게 엄청 중요해요. 이게 뭐 몇 미리 때문에 레일을 잘라갖고 안 들어가거나 길어서 안 들어간다, 혹은 더 짧아서 틈이 보인다. 지금 제가 이쪽에 붙이죠. 딱 끼워 놓으면 조금 봐봐요. 피디님 조금 크거든요. 조금 크죠?
네.
안 들어가죠, 그죠? 그 다음에 end cap을 제가 조금 잘라 줄 겁니다. End cap을 조금 잘랐어요. 딱 맞지 않습니까? 이게 마감이거든요. 사실 마감 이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막 end cap 없이 막 정확하게 잘라가지고 막 수평이나 수직이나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하면 작업하기 너무 힘드세요. 힘드신데 이런 end cap으로 이제 몇 미리, 1, 2mm 조정할 수 있는 이런 디테일 제품이 이래 나와야 돼요. 자, 실리콘 도포했습니다. 1mm 오차도 허용할 수 없죠, 저희들은. 자, 레일을 디귿자로 표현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레일이 지금 두 등분이었으니까 이 코너 부분에 기역자 부르 계십니다. 꽂아주고 꽂아주세요. 끝났습니다. 일 다 했어요. 이제 집에 가도 돼. 일 다 했어요. 제가 콘센트를 만들어 놨다 했죠. 안전기 그리고 히든 스위치. 구독자님들 이해하시기 편하라고 여기 보십시오. 암놈 순놈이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센서, 뭐 센서 이제 하는 거, 이거 센서에 꽂아주시고, 아까 제가 전원선 뽑아놨죠? 전원선 뽑아놓은 거 우리 뭐 출력선이라고 합니다. 아우트 부분 포트가 하나, 둘, 셋, 네 개 있어요. 원하시는데 저는 3번을 꼽아 볼게요. 아무데나 꽂으시면 돼. 여기에 딱 맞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딱 꽂으시면 끝. 그리고 이 콘센트 있죠? 돼지코 콘센트 안에 꽂으면 끝. 쉽죠? 그래서 제가 이거 전선 정리를 해서 안쪽에 이제 부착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는 좀 프로페셔널하니까 정리를 좀 깔끔하게 해야겠지. 자, 저는 정리를 좀 한번 깔끔하게 해볼게요. 자, 전선류를 깔끔하게 정리를 하시고 포트에 맞게 꽂아 주십니다. 그리고 해당 스위치, 이거 보면 3M 테이프 붙어 있죠? 이 3M 벗기셔서 이 테이프 방향으로 딱 붙이시면 돼요.
선생님, 근데 이게 스위치가 위에서 사용하는 사람들이 어디를 터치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알죠?
좋은 질문. 그래서 여기를 눌러주세요 하면 스티커가 나옵니다. 보자, 제가 그냥 오른손잡이라 기준을 하고 요점에 붙여가지고 바닥에서 붙이면 딱 되겠네요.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죠? 자, 스위치 붙였어요. 저희가 이거 붙여보니까 밑에 바디 쪽에 저 목대 한 판 대져 있고 그 위에 세라믹 올려져 있는데, 근데 그것도 투과가 돼요. 테스트는 다 해봤습니다. 실리콘이 아직 조금 덜 굳었지만 조명 기물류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이 볼램프 재질이 묵직합니다. 묵직하고 이렇게 유리 같은 재질이에요. 표면이 되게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잘 뽑으셨어요. 그리고 켰을 때 눈부심도 없어요. 은은하게 조도를 이렇게 풍성하면서 은은한 빛으로 잡아주더라고요. 자, 설치 다 끝났습니다. 히든스위치 잘 되는지 터치 한번 해볼게요. 네, 빛이 다 오죠? 빛이 오고 볼램프도 잘 나옵니다. 위치는 <clears throat> 원하시는 데 맞게 이렇게 옮기셔도 된다. 그리고 off 보시면 fade in out 기능이 있어요. On 꺼질 때 스르르 꺼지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기능이 있고, 그리고 제가 on 켠 상태에서 조도를 좀 낮추자 했을 때 이걸 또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점점 점점 약해지는 거 영상에 담기죠. 제가 다시 올려볼게요. 점점 점점 올라가죠.
이런 기능도 있는 기능적인 좀 좋은 스위치예요. 간지나지 않습니까? 제가 준비는 다 해놨고, 해놓은 상황에서 붙이고 밑에 연결하고 실리콘 붙이고 뭐 대략 하는데 한 10분, 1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조명이 이만큼 시공하기 쉽게 나와 있는 지금 시장이에요. 그런 시장에 이런 좋은 제품들 잘 활용하시면 좀 이제 현장의 퀄리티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제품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